직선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래. 그러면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라. 뭐야?
그러면 x 대신 x 마이너스
다시 x 대신
x 대신 마이너스 x.
마이너스 x. 됐지?
네.
X 대신 마이너스 x를 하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플러스 2가 y축에 대칭한 직선이 된다. 그치?
네.
근데 이거에 뭐래?
수직.
수직이라네. 그럼 이거 수직이니까 기울기는?
아, 그 직선이에요?
이 직선에 네가 해석해야지.
네.
이 직선에 수직이래.
네. 수직, 수직인 그 선 기울기는 3.
기울기는? 3. 역수의 부호 반대.
부호 반대.
그럼 이걸 지난대. 바로 불러봐.
네. Y는
y는
y는 3 x 플러스 6 플러스 2.
됐지?
네.
잘 따라오고 있지?
네.
그래서 이게 뭐야? 이게 최종 답이 되겠다.
네.